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운이네 쇼호스트 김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비대면 시대에 많이 힘드시죠? 마스크 쓰느라고 마스크에 예민한 피부 고민되실 텐데요. 제가 오늘 그 고민을 한 방에 날려드릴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예요. 요 앰플 하나에 화장품의 모든 걸 다 담았습니다. 여기 앞에 화장품이 짜르륵 있어요. 우리가 기본으로 여자분들은 3가지에서 5가지, 많게는 수십 가지에 달합니다. 이걸 언제 이렇게 찍어 바르고 있을까요? 찍어 바르지 말고 여기다 딱 넣어갖고 딱 뿌리기만 하면 끝나는 건데요. 여러분, 이 제품의 가격이 궁금하실 거예요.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12개가 들어있습니다. 12개. 요거 한 박스에 저기 네이버 쇼핑에 보시면 13만 2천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방송 중에 떼어버리고 13만원에 오늘 특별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 네블라, 요 디바이스, 요 앰플 여기다 딱 넣어갖고 뿌리는 요거가 17만 1,600원인데 오늘 방송 중에 17만원에 요렇게 두 개 합해서 30만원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또 하나 가지 있어요. 택배는 무료 배송입니다. 요걸 잘 기억해 주시고 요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있는 화장품을 이 앰플에다 하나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뚜껑을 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뚜껑을 땁니다. 돌려서 이렇게 땄어요. 땄어요. 뚜껑을 이렇게 땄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대롱이 보이실 거예요. 대롱이 보이시는 데다가 여기다가 슉 넣어갖고 탁 소리 날 때까지 딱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뿌릴까요? 자, 여기 스위치가 보이시고 여기가 분사구예요. 여기서 앰플이 나옵니다. 이게 네블라인데 안개, 성운 있죠. 구름. 구름을 뜻하는 건데요. 굉장히 미세하게 나온다는 얘기겠죠. 이 스위치를 내리기만 하면 자동 분사예요. 여기서부터 뿌립니다. 귀 뒤에서부터 목을 훑어줘요. 왜 저 귀한 앰플을 여기다 뿌리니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왜 이렇게 하는, 여기에 림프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림프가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우리 림프종 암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앰플을 뿌리기 전에 워밍업을 먼저 이렇게 시켜줍니다. 이렇게 시켜주면 여기 앰플이 좀 안 나오는가 싶으다면 요걸 조절을 하면 돼요. 요거를 여기 보이시죠? 요거 여기 플러스로 돌아가게 되면 앰플이 나오게 되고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앰플이 안 나오고 이제 되는 건데 내가 적당한 장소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앰플이 나온다 싶으면 요거를 여기서부터 올리는 거예요. 턱에서 중심으로 라인을 따라갖고 이렇게 그려줘요. 라인을 따라서 그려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중앙으로 내려와 가지고 우리가 끌어올려줘요. 우리 처지잖아요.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해주는 거 편안하게. 편안하게 결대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세안하고 나와서는 요게 기초 화장이 됩니다. 이렇게 뿌려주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선크림을 바르고 비비를 바르면, 저는 지금 이 얼굴이 비비만 바른 얼굴이에요. 저는 화장을 진하게 안 합니다. 비비 하나만 바르고 여기 눈썹은 인조 눈썹 붙이고 입술 하나 살짝 바른 거 그것뿐이에요. 근데 제 나이가 궁금하지 혹시 않으세요? <laughs> 제가 이걸 쓴 덕분에 동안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떻게 그 나이를 먹을 수가 있냐. 제 나이에 가뭄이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실까봐 나이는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 조금 궁금해하세요. 여기 톡 한번 채팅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응원을 해주시나. 여러분 응원해 주셔야지 제가 힘이 납니다. 하트 뿅뿅 쏴주시고 제가 잘한다고 응원 좀 넣어주세요. 웃음바다님 입자가 중요. 오, 분사기 안개문방울 와 물광 번쩍 우윳빛과 미모 미모빛 발사요. 감사합니다. 박옥자님 정말 간단해서 좋으네요. 부메랑님 궁금해요. 궁금해서 그냥 졸도하기 전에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미남님께서는 포유셀 일루미네이팅 앰플 네블라 에어건 분사기가 창운이네 스토어에 드디어 런칭이 되었군요. 오, 네. 부엉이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또 여기는 영어는 전 젬병인데 뭐 W가 들어가 있는데, 와, 피부가 우윳빛깔 탱글탱글 너무 예뻐요. 제 얼굴입니다. 제가 이걸 쓴 덕분이에요. 오, 문우택님도 오셨고요. 부미랑님 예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랄 뉴스를 하나 있어요. 이 가격에 사실 마사지 갈 시간도 없는데 저는 이거 하나를 안고 다녀요. 저는 이 줄기세포 배양액 함유가 된 제품인데 재생이 굉장히 탁월하거든요. 우리 피부는 28일에 한 번씩 옷을 벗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피부로 교체를 해주는데, 림프를 아까 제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뿌려줬잖아요. 이 목 있는 데가 림프가 쌓이게 되면 우리가 화장품 좋다고 바르기만 해서 되나요? 아니에요. 그 찌꺼기에 림프가 그래서 나가지 못하고 순환이 못 되게 되면 턱이 이중턱이 되고 삼중턱이 되고 나중에 턱이 없어갖고 이러고 다니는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데, 이거를 하면은 나이보다 젊게 탄력 있게 살 수 있다는 거. 제가 그거를 직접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아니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제 얼굴이 저 나이 보는 저 나이가 몇 살이라고 알려드릴게요. 올해 무슨 해예요? 임인년. 제가 62년 범띠. 올해 환갑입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저 환갑 됐어요.
아, 그래서 이거를 써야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거를 제가 설명, 이거 1번이에요. 요거를 짜가지고 바릅니다. 이제 얼굴이다 생각하고 이걸 하나 발랐어요. 바르고 난 다음에 2번 또 얘를 또 발라줍니다. 우리 얼굴에다가 이렇게, 이게 2번이에요. 또 발라줘요. 그 다음에 3번이 또 요거예요. 에센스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하루 종일 바르다가 판나 이제 시간. 이제 아이크림이에요. 아, 요걸 바르는구나. 로션을 또 발라요. 이렇게 로션을 또 발라. 이거 나중에 내가 눈이 침침할 적엔 이게 뭘 발랐는지도 모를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또 아이크림 또 발라야 돼. 이거 미처 들어가지도 못해. 번들번들해. 그러면 시간을 두고 발라야 되는데 계속 바르다가 판나거든. 그러면 이거 종류가 많으면 뭐예요? 어차피 이게 칵테일 되는 거예요. 섞이는 거거든. 근데 이렇게 여러 개 해놓고 이 화장품 이렇게 발라야 된다는데 계속 바르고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바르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가지고 요거를 바르잖아요. 이렇게. 이걸 또 바르잖아. 이게 이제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발라놓고 피부가 이제 대기를 이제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무시는데, 피부를 이렇게 발라주기만 하면 뭐예요? 림프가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목을 관리해주고 여기 얼굴 라인을 따라갖고 관자놀이까지 오고 이렇게 오고, 그리고 이게 성분이 좋다 보니까 재생되는 성분이고 단백질이 함유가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 백헤어를 잡아서 두피 마사지를 해주게 되면 머리숱 보호도 돼요. 제가 머리를 감고 나면은 말리고 난 다음에 항상 두피를 관리하느라고 미처 머리를 이렇게 안 묶고 다녔더니 이제 머리 산발하고 다닌다는 <laughs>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듣는데, 제 머리카락은 제가 소중한 거고, 또 제가 또 그 때와 장소에 가려서는 머리를 또 이렇게 단정하게 나올 적에 이렇게 단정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두피가 가려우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저는 두피도 안 가렵고 또 피부에 이렇게 이렇게 트러블도 안 생기고 하니까, 남편이 사실은 제가 연하 남편하고 사는데, 아유, 이걸 진짜 이름은 안 밝히고 말씀드릴게요. 8년 연하 남자하고 사는데 성형외과를 가면 안 되겠냐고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근데 성형외과 가면 돈도 많이 들고 무섭잖아요. 찢어야 되고 또 바늘로 찔러야 되고, 이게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16년도에 제가 루비셀을 만났어요. 이 타 회사죠. 이 회사가 아닌. 근데 그걸 계속 쓰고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만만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좀 부담이 돼서 계속 써야 되는데, 그러다가 이 제품을 19년도에 만나면서 여기에 완전히 만족하는 거죠. 왜냐하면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또 내가 써본 결과 그 코스메시틱, 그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외국에다 수출하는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거니까 믿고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전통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쓰고 평생을 쓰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려줘야 되겠구나. 나 혼자만 좋은 건 나 혼자만 쓰면 안 되고 널리 널리 알려갖고 이렇게 편리한 제품 같이 쓰자. 같이 쓰고 우리도 같이 피부 이렇게 탱글탱글 만들어 보자. 이러면서 요거를 핸드백에다가 요 앰플 넣었잖아요. 이게 너무 넣어지지만 않게 이렇게 세워갖고 백에다 쏙 집어넣고 다니다가 우리가 이렇게 수업을 받고 있다가도 얼굴이 좀 건조한 것 같은데 난로 때문에 그러면 뿌려주는 거예요. 그냥 아까는 이제 림프 마사지는 했잖아요. 그러면 낮에는 수시로 그냥 얼굴 이렇게 뿌려주면 이게 끝이에요. 그럼 어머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하고 이제 하면 하루 종일 이렇게 한 병 갖고 다니면서 쓰고도 어떤 때 남아요. 그 누가 이건 뭐야? 나도 좀 뿌려줘. 그럼 뿌려주기도 하고. 이게 너무 행복한 행복 앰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해피 앰플. <laughs> 채팅방 좀 한번 살짝 볼까요? DW님 너무 좋으네요. 한번 써보고 싶네요. 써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그랬어요 제가? 요거 13만원, 요거 17만원, 30만원이면 딩동댕. 바로 이 쇼핑백 빨간 거 누르고 들어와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트 뿅뿅도 눌러주세요. 웃음바다님 연하 남편 까정 <laughs> 능력 여신. 능력 여신이 아닙니다. 혼자 사는 게 불쌍해서 걷어준 거예요. <laughs> 부메랑님 와우 우유빛깔 피부 파리가 낙상하겠어요. 아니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이렇게 다니다 보면 파리가 와서 헤딩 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이뻤나 봐. <laughs> 정현조님 젊고 이쁘시네요. 한갑이시라니요. 또 영어 들어오셨어. 앰플을 한 번 사면 얼마나 쓸 수 있나요? 쓰기 나름입니다. 이거를 한 병을 가지고 하루 종일 가지고 다니면 쓸 수도 있고, 너무 아까운 거야. 나 그냥 저녁에 잠잘 때만 뿌릴래. 아니면 갖고 다니다가 누구 만날 때만 살짝 뿌리고 말 거야 하면 오래 쓸 수도 있죠. 이거 뭐 한 병 갖고 따놓고 뭐 한 달은 못 쓰겠어요. 근데 이게 유통기한이 있어요. 왜냐하면 줄기세포 배양에 함유가 있다 보니까 상온에서 뚜껑을 따가지고 3일을 못 넘깁니다. 3일 안에는 다 소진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아무리 아까워도. 저는 하루에 다 쓰기 때문에 뭐 이제 유통기한 없이 그냥 따놓고 하루에 다 소비를 하지만, 아까워서 나 이거 그냥 쓸래 하면 3일 넘기면 변질이 돼서 피부에도 안 좋아요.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뚜껑을 땄다고 하면 3일 안에 다 써주시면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러면 이 효능이 어떻게 될까요? 미백, 탄력, 주름 개선. 그러니까 이렇게 저 보면은 피부가 환하잖아요. 이게 비비만 발랐는데 기미가 없어요, 저. 지금 제가 이제 눈물이 좀 이렇게 나이가 먹으니 나가지고 이렇게 눈물을 자주 흘리니까 이렇게만 이제 기미가 생겼었는데 이걸 계속 뿌리니까 이게 옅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before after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쓴 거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요게 제가 이 제품 쓰기 전 16년도의 얼굴입니다. 16년도의 얼굴이 이 얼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얘가 이뻐요, 얘가 이뻐요. 저는 당당하게 얘가 이쁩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우리 애아빠가 나보고 성형외과를 가라고 하던 얼굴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 화장품 진짜 좋으네. 이거를 제가 3개월을 썼더니 이 얼굴로 딱 바뀌더라고요. 저는 그냥 썼어요. 3개월 돼갖고 이 얼굴이 바뀌면서 사람들이 물어보게 됐고, 그래서 제품을 제가 이게 홍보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요. 뭐 나도 이뻐져서 좋고 또 다른 사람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들어요. 너 안 만났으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날 수 있냐라고 언니들한테도 굉장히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런 제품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어요. 내가 이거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얘기도 듣고 또 화장품 값도 생겨갖고 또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요. 통장에 돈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한 거죠. 채팅방을 한번 살짝 또 볼까요? 기계 AS 잘 됩니다. 이게 저기 뭐야 선정릉 4번 출구 이디야 커피숍 4층이 시너이스 본사입니다. 거기 가면 이 기계는 AS 돼요. 이걸 한번 사시면 영구적이에요. 근데 여기 1년 동안 무상 서비스가 되고요. 1년이 넘으면 이제 부속이 뭐가 이제 저거 되게 되면 유상으로 수리가 됩니다. 보관은 어떻게 하나요? 상온에서 보관 가능합니다. 뚜껑을 냉장고에 들어가면 더 안 돼요. 왜냐하면 얘가 줄기세포 배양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 들어가면 얘가 괴사를 하게 되면 그만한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햇빛이 안 드는 상온에서 보관하는 게 제일 좋고요. 뚜껑을 따갖고 3일을 넘기지 않으시면 사용하는 데는 별 불편함이 없습니다. 완전 부메랑님 완전 좋네요. 부메랑님 써보고 싶네요. 그러면 빨간 쇼핑백 눌러갖고 들어와서 구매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택배는 하루에서 이틀이면 도착합니다. 미남, 남자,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쓸 수 있어요. 심지어는 어린아이들 기저귀 발진 있을 적에 이걸 이렇게 뿌려줘. 저 손주가 2명 있거든요. 손주가 막 기저귀 발진이 생겼어. 제가 재작년에 손주를 돌보고 있는데 이걸 뿌려주는 우리 손주가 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한마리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 그런데도 진정 효과가 있고, 왜 진정 효과가 있느냐, 여기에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우리 마데카솔 아시잖아요. 재생크림. 거기 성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호랑이풀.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전하게 쓰셔도 되고 남자분도 쓰셔도 되고 아이, 어른, 할아버지, 할머니 누구나 다 쓸 수 있고 인종의 구분 없이 다 쓸 수 있다는 거. 일석삼조 맞습니다. 마당 쓸고 돈 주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꽁 먹고 알 먹고 맞아요. 와우, 에이스 짱. 예, 예. 에이스 짱. 네, 에이스 짱입니다. 회사가 진짜 있는 한은 에이스는 그냥 빵빵하고요. 그리고 제품은 만드는 공장이 굳건하게 있으니까 해외 수출하는 제품 회사예요. 우리나라 국위선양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줄기세포 줄기세포 난리 났잖아요. 무릎 연골에서부터 줄기세포로 치료를 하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게 안 돼서 외국에 나가갖고 하지만 이게 안티에이징을 뛰어넘어서 cosmeceutical. 그러니까 우리가 비대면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마스크 안에서 숨쉬기 불편하고 피부가 막 트러블 생기는 피부를 이렇게 재생을 되는 걸 수시로 뿌려주다 보면 피부가 숨을 쉰다. 피부가 숨을 쉬고 마스크 안에서도 마스크를 벗고 난 얼굴이 더 예쁘다. 이런 소리를 들을 적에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같이 쓰면서 혼자만 감춰놓고 쓰면 안 되고 같이 나눠서 쓰는 방법. 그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세히 보면 주름은 다 보여요. 주름 없으면 마네킹이잖아요. 너무 많은 걸 또 욕심내시면 안 되고 주름은 있지만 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웃으면 주름이 짜글짜글짜글 합니다. 근데 딱 있으면 탄력성이 돼. 주름 자국은 살짝 있지만 눈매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동안으로 보이고 성형 안 하고 이 얼굴이라면 이 제품 진짜 괜찮은 거 아닌가요? 난 이 제품을 진짜 남편만큼이나 사랑합니다. 여보님 미안해요. <laughs> 그 정도로 제가 이렇게 루비셀에 포유셀에 이렇게 마니아가 돼서 줄기세포 배양액 함유 이렇게 화장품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인맥수집가 성창훈 총장이 들어오셨네요. 피부샵에 갈 필요 없이 스스로 자기 얼굴 관리가 되겠네요. 네, 피부관리샵 저 안 가봤습니다. 근데 한 가지 피부관리샵 갈 적엔 언제 가느냐? 얼굴 제모하러 갑니다. 왜냐면 얼굴 솜털이 많이 생겨요. 저 여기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면 얼굴 솜털이 요번에 나 이거 제모를 하고 올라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어제 염색하고 내일만 하고 왔는데요. 솜털이 무지무지 생깁니다. 이렇게 생겨갖고 제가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제모를 해줘요. 솜털 뽑아줘. 그러면 피부가 더 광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 솜털이 많이 자라갖고 조금 뜨는 게 보일 거예요. 제가 그걸 느껴요. 솜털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간지러워요. 먼지가 살짝만 앉아도 간질간질간질 하는 느낌.
그래서 이 머리카락 나는 거에 도움이 된다는 건 확실하다는 거. 여기에도 막 털이 뭐 엄청나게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저는 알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부작용이 아니라 <laughs> 성분이, 단백질 성분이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에도 이제 효과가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효과 보신 분들이 그냥 좋아하더라고요. 남편이 여기가 허온해갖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머리도 감겨주고 또 이걸로 이제 마사지도 해주면서 이제 부부간에 서로 이제 정을 나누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뭐 우리 남편은 자기 보고 이거 뿌리라고 하면 그냥 당신이 뿌려주면 안 돼 이러면서 좀 애기짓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만, 여자분들은 그냥 혼자만 예뻐지지 마시고 남편분도 나가갖고 또 얼굴이 또 훤하면 좋잖아요. 사실은 훤하면 좋은데 제가 이제 8년 연하고 살다 보니까 아유 남편이 또 너무 잘생겨져갖고 바람 피면 어떡하나 <laughs> 한눈 팔면 어떡하나 해갖고 처음엔 안 해줬는데 믿음, 그 신뢰, 그 믿음은 깨어지면 부부간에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아, 나만 이뻐질 게 아니라 남편도 멋있게 만들어 갖고 나가야지. 남편이 여기 대머리 후딱 벗겨지면 아무리 연하지만 그냥 그 연상 할아버지하고 사는 느낌 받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나가면 그냥 동갑이냐? 남편하고 나하고 나가면 그냥 연상 연하 이렇게 뭐 이렇게 커플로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막내가 15살인데 사실 그 막내 때문에 고민돼가지고 이 제품을 쓴 것 같아요. 학교에 엄마가 이제 늦게 아기를 낳으면 할머니라고 오지 말라고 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제품을 쓰면서 이제 학교를 가면 엄마 이제 할머니 같아서 오면 안 돼. 그랬더니 왜 오면 안 돼? 우리 엄마는 여신인데 엄마가 이뻐. 우리 친구들 엄마보다 이뻐. 이 얘기 들으니까 이 화장품의 이력이 굉장히 좋구나. 화장품은 진짜 마사지 기능까지 갖춘 진짜 최고로 좋은 화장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가격이 어떻게 된다고 하셨어요? 여기 13만원, 오늘 17만원. 무료 배송. 오늘 하시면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한정 수량입니다. 오늘 딱 100박스를 가지고 방송 중에만 이렇게 할인 혜택을 드리니까요. 서두르셔야 될 거예요. 이 방송 중에 이렇게 혜택을 드린다는 거. 네이버 쇼핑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포유셀 치면 나옵니다. 그럼 가격이 딱 나와 있으니까 기왕이면 1,000원이면 1,600원이 얼마고 2,000원이면 얼마예요? 이게 3,600원이 할인되잖아요. 택배비도 무료잖아. 그러면 돈도 벌고 또 너무 내가 또 그거 갖고 더 이뻐지고 기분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성형수술 필요 없습니다. 그 영어로 나오신 분, 역시 자기 관리를 잘하시니 완전 동안이네요. 공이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네, <laughs> 걱정 안 하고 삽니다. <laughs> 아, 또 영어 나왔어. 연하남하고 사시는군요. 대단하십니다. 대단한 건 없어요. 그냥 뭐 사람들이 좀 선입감으로 생각하긴 그런데 뭐 연하남이나 연상남이나 그 생각의 차이고 동갑이면 어떻고 서로 얼마만큼 신뢰하고 믿고 처음 만난 그 느낌으로 사랑하느냐, 내가 이 제품을 지금 16년도에 만나갖고 지금까지 애정을 갖고 사랑하느냐, 그리고 내가 우리 환갑인데 이 제품 써갖고 이 정도 피부가 예쁘고 좋다는 얘기 들으면 이건 나는 성공한 거다. 이 제품을 선택을 너무 잘했고 죽을 때까지 저는 이 제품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웃고 살아야 됩니다. 웃고 살고 좋은 제품 뿌리고 살고, 이렇게 심심하면 뿌리는 거예요. 내 거니까 내가 그냥 좋아서 이렇게 뿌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행복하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창운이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이바이. 후후.